2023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길게 그리고 높게. 자, 걸렸어요. 들어갑니다. 걸렸습니다. 첫 골이 이시헌 선수의 발끝에서 나옵니다. 큰 게 아닌가 했는데 지금 뛰는 거 보니까 뭐 전혀 지장이 없어 보이네요.
네, 뭐 큰 부상은 아닌 걸로 봐지고요.
네. 네.
오, 자, 이동률
자, 박스 안쪽 넘겨서 들어갔습니다.
골!
완전히 발등 안으로 허를 찌르는 이동률의 추가골입니다. 올라왔습니다. 헤더 흘러나온 세컨 볼 이동률!
오!
이동률 뒤쪽 내줬고요.
좋은 패스죠.
되봤습니다.
자, 골!
연결됐어요. 슛! 뒤쪽 들어갔습니다.
유정환!
자, 시작하자마자 벼락 같은 추가골을 터뜨려냅니다. 저기서부터 압박을 하는 안산 효과를 봤습니다.
아무래도 안산 입장에서는
네, 박스 투입. 자, 오른쪽 열렸어요.
자, 열리나요, 열리나요?
열렸어요. 골대 맞고.
골포스트가 서울 이랜드를 지켜주네요.
네.
자, 보세요.
네.
이동률 선수 팔꿈치의 앞면을 순간적으로 관자놀이 부분이죠. 아, 판정만 남아 있습니다.
자, 네. 확인 결과 카드가 나오네요.
퇴장이네요.
카드가 나옵니다.
퇴장이에요. 퇴장이에요. 네, 퇴장입니다.
퇴장입니다. 네. 이동률 선수가 퇴장입니다.
자, 이거는 근데
이제 14분 정도로 확 줄었습니다.
자,
김경준이죠. 티아고 들어갑니다.
골!
티아고의 만회골 76분에 터졌습니다.
자, 선수들도 자, 골대 막았어요.
자, 김경준 직접 봤어요. 골대 맞았습니다.
한 골은 만회는 했습니다만은 자, 이 볼 이상민.
네, 벗겨냈어요. 자, 직접 몰고 들어가서 왼쪽 깔아줍니다.
자,
완전히 열어 제치고 있습니다. 열어 제쳤습니다.
이 볼을 연결해 나갈 필요가 있죠. 일단은 속도 골!
네, 직접 해결할 듯. 골! 쐐기를 박습니다. 브루노 정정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자,
자, 돌면서 김경준.
다시 한번. 자, 김경준. 자, 오른쪽에 나가고요.
자, 열렸어요.
그리고 윤준태.
또 나갑니다.
아,
서울 이랜드가 올 시즌 시작하면서부터 6라운드 만에 귀중한 첫 승을 신고하는 경기였습니다.
그렇습니다.